죽음의 수용소에서 빅터 프랭클. 천구백오 년에 태어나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수감자 생활을 했던 저자는 어, 인간 존재의 모든 비극적인 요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삶에 대해서 yes라고 말하는 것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해. 천구백구십칠 년에 구십이 세의 삶을 마쳤는데 빈 대학의 의학부에 근무했던, 근무했던 교수이고 어, 로고테라피를 창안했는데 정신치료법에 있어서 일 학파를 프로이트, 이 학파를 아들러, 삼 학파를 프랭클이라고 하는데 음, 프랭클은 어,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의지가 사람을 어, 생명을 유지하게 한다는 것이야. 서문에 말하기를 성공을 목표로 삼지 말라고 하네. 그것을 표적으로 하면 할수록 그것으로부터 더욱더 멀어질 뿐이라는 것. 성공은 행복과 마찬가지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것. 그래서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이 원하는 대로 확실히 행동하면 언젠가는 성공이 찾아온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해. 음, 수감자 생활을 이야기하면서 어, 카포를 이야기하는데 카포는 수감자 중에서 뽑힌 수감자들의 또 다른 지배자였다고 해. 감시하는 병사나 나치대원들보다도 더 악질적인 경우가 많았다고 해. 그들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 수용소에서 영양 섭취를 잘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하는데 수감자들에게는 먹을 것이 아주 조금 있거나 아예 없을 때에도 그들은 굶는 법이 없었다고 하네. 그리고 수용소에서의 치열한 생존 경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은 사람들, 양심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사람들만이 살아남았다고. 운이 좋아서였거나 기적이었거나 살아 돌아온 사람들은 알고 있다고 해. 정말 괜찮은 사람들은 살아 돌아오지 못했다는 것을. 정신의학에서 집행유예 망상이라는 게 있는데 사형 선고를 받은 죄수가 처형 직전에 집행유예를 받을지도 모른다는 망상을 갖는 것이라고 해. 이 사람들도 수용소에서 실날 같은 희망에 매달려서 마지막 순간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이라고 믿었다는 것이야. 그런데 천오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이백 명이 수용될 정도의 가축 우리 같은 건물에 구겨 넣어졌고 나흘 동안의 양식이 오 온스짜리 빵 한 개였다고 해. 최초의 선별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생명과 죽음.
그날 함께 들어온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화장터로 직행했다는 것이야. 그런데 그 입구에는 여러 나라 말로 목욕탕이라고 쓰여 있었다는 것이야. 이 사람들이 첫 번째 받은 정신적인 충격은 벌거 벗겨져서 자신의 몸뚱이 외에는 아무것도 남겨진 것이 없었을 때 느낀 그 충격. 어, 무엇으로 설명할 수가 없다고 하네. 그 다음에 느낀 거는 냉담한 궁금증이라고 해. 주변 환경으로부터 자기 마음을 분리시켜서 어떤 일에 대해서 객관적인 시각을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데, 수용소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으로 가꾸게 되는 마음이었다고 해. 다음에는 무슨 일이 벌어질까? 결말은 어떻게 될까? 그 다음 세 번째 알게 되는 게 놀라움인데, 쌀쌀한 늦가을에 샤워를 하고 물이 마르지 않은 상태에 밖에 서 있었는데 아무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다는 것. 의학도로서 교과서에서 배운 것이 모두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았다고 하네. 인간은 어떤 환경에도 적응할 수 있다는 것이야. 흙이 떡고물처럼 묻은 신발을 몰래 갖고 들어와서 베개 삼아서 잠을 자고, 뼈만 앙상하게 남은 팔을 베개 삼아 잤어도 고통을 잊어버리고 안식을 취할 수 있었다는 것이야. 단잠 잘 수 있었다는 것이지. 양치질은 할 수 없었고 심각한 비타민 결핍증에 시달렸지만 잇몸은 건강했다는 것. 셔츠 한 벌로 반년 동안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때까지 입었고, 수도관이 얼어서 손 하나 제대로 씻을 수 없는 상태에서 헝리를 하다가 찰과상을 입어도 동상에 걸린 경우가 아니면 상처가 곪는 일도 없었다는 것. 절망이 오히려 자살을 보류하게 만들었는데 고압 전류가 흐르는 철조망에 몸을 던지는 일도 없었고 가스실조차도 두렵지 않은 상태가 되었다고 해. 자기들보다 몇 주 먼저 들어온 동료가 한밤중에 감시병들의 눈을 피해서 들어와서 충고를 해주었는데, 살아남기 위한 단 하나의 방법은 일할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라고 말해 주었다는 것이지. 유리 조각을 가지고서라도 가능한 매일 면도를 해서 젊어 보이게 하고, 빵을 포기하더라도 얼굴을 문지르면서 혈색이 좋아 보이게 하기, 그리고 똑바로 서서 걸으라고 충고해 주었다고 해. 나, 그리고 다음 상태는 음, 무감각 상태가 되는데, 사람들이 괴롭힘을 당하거나 죽어가거나 이미 죽은 것을 보는 것이 일상화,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혐오감도 없고 공포도 없고 동정심과 같은 감정 자체가 아예 없어지게 된다고 해.
사람이 죽으면 나머지 사람들은 아직 체온이 남아있는 시신 곁으로 가서 그 사람이 먹다가 만 지저분한 서프나 감자도 낚아채 가고 시신의 신발이나 옷이 자기의 것보다 더 좋다고 생각이 되면 가져간다는 것이야. 그리고 나중에 시체의 다리를 잡아 끌고 나간다는 것. 인간이 더 이상 어느 것에도 관심을 갖지 않는 정서와 감정의 둔화를 의미하는 것이 무감각이라는 것이야. 그런데 죽음보다도 더한 모멸감이 있, 있는데 인간이 아니라 짐승 취급을 당할 때 무감각한 죄수도 분노할 때가 있다고 하네. 그리고 우리가 간절히 원하면 꿈속에 나타난다고 하잖아. 어, 수감자들이 가장 흔하게 꾸는 꿈이 빵, 케이크, 담배, 따뜻한 물로 하는 목욕이라고 해. 마지막 남아있던 피하 지방층이 사라지고 몸이 자기 자신을 먹어 치우기 시작했을 때 우리 모두는 다음에 누가 죽을지, 자기 자신은 언제 죽을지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것이야. 그리고 내면 세계의 극대화가 있는데 사람은 영적인 존재라는 것이지. 인간에 대한 구원은 사랑 안에서 그리고 사랑을 통해서 실현된다는 것을 알았다고 해. 음, 어느, 어, 어느 추운 겨울날 새벽에 어둠 속에서 일터로 나가면서 한 남자가 속삭였다고 하네. 만약에 마누라들이 우리가 지금 이러고 있는 꼴을 본다면 어떨까? 제발 마누라들이 수용소에 잘 있으면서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일을 몰랐으면 좋겠소 라고. 저자도 때때로 하늘을 보면서 아내의 모습을 정확하게 떠올릴 수 있었고 그날 이후에 사랑은 영적인 존재임을 깨달았다는 것이야. 실제로 아내가 살아있거나 죽었거나 상관없이 대화를 나누었고 사소한 일들을 회상하면서 자신을 둘러싼 끔찍한 상황을 잊어버리기도 했다는 것이야. 죽도록 피곤한 몸으로 막사 바닥에 앉아서 수퍼 그릇을 들고 있는데 동료가 뛰어와서 점호장으로 가서 해가 지는 멋진 풍경을 보라고 했다는 것이야. 밖에 나가서 서쪽에 빛나고 있는 구름과 짙은 청색에서 핏빛으로 끊임없이 색과 모양이 변하는 구름으로 살아 숨쉬는 하늘을 바라보았다고 해. 뒤에서 누군가가 말했다는 것이야. 세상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니.
저자는 아우슈비츠에서 맞은 두 번째 밤에 바이올린 소리에 울었다고 하는데 그날은 아내의 스물네 번째 생일이었다고 하네. 사람은 나 혼자만의 공간이 필요한데 이가 덕실거리는 시체 옆이라도 혼자 있는 공간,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 번호로만 취급되는 사람들. 어, 다른 수용소로 이동한다지만 실제로는 가스실로 가는 경우가 다반사였고, 그래서 사람들은 이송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음, 그런데 어, 여기에서 마지막 이송은 속임수가 아니었고 오히려 남은 자들이 시신에 고, 어, 인육까지 먹어야 하는 상황이 되기도 했다고 하네. 그래서 여기에서 말을 하면서 어, 사람이 아무리 발부둥을 쳐도 안 되는 경우를 이야기하면서 테헤란에서의 죽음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음, 한 돈 많고 권력 있는 페르시아 사람이 어느 날 하인과 함께 자기 정원을 산책하고 있었다고 해. 그런데 그 하인이 갑자기 비명을 지르면서 방금 죽음의 신을 보았는데 죽음의 신이 자기를 데려가겠다고 위협했다는 것이야. 하인은 주인에게 말 중에서 가장 빨리 달리는 말을 빌려달라고 애원을 했고 그 말을 타고 오늘 밤 안으로 갈 수 있는 테헤란까지 도망을 치겠다는 것이야. 주인은 승낙을 했고 하인은 급하게 떠났다는 것이지. 그런데 이번에는 주, 주인이 죽음의 신과 마주쳤다는 것이야. 왜 그대는 내 하인을 겁주고 위협했는가? 그러자 죽음의 신이 대답했다고 하네. 위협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오늘 밤 그를 테헤란에서 만나기로 계획을 세웠는데 그가 아직 여기 있는 것을 보고 놀라움을 표시했을 뿐이지요. 라고. 그래서 운명을 가르는 결정이 있다는 것이야. 수용소에서의 마지막 날 다른 수용소로 그 이감된다고 트럭들이 왔는데 포로 교환에 필요하다고 친절하게 어, 태웠다는 거지, 나치 병사들이. 그런데 두 번째 트럭에서 십삼 명의 명단 중에 어, 이 빅터 프랭클은 없었다는 것이야. 그래서 남겨져서 희망이 없었는데 오히려 남겨진 자들이 살아남았다는 것이야. 그리고 앞서 출발한 그들은 멀지 않은 곳에서 막사 안에서 모두 불태워졌다고 해. 그래서 알게 된, 깨닫게 된 진리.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갈 수 있어도 단 한 가지, 마지막 남은 인간의 자유, 주어진 환경에서 자신의 태도를 결정하고 자기 자신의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만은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것이야. 수용소에서도 막사를 지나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거나 마지막 남은 빵을 나누어 주었던 사람들도 있었다고 하네. 미래에 대한 기대가 삶의 의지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이야. 미래를 대비한 삶을 포기한다는 것은 내적인 삶의 구조가 변하게 된다고 해. 그래서 미래에 대한 믿음의 상실은 죽음이라는 것이야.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이상한 꿈을 꾼 사람이 있었다고 하네. 삼월 삼십일에 전쟁이 끝날 것이라고. 그리고 그 사람은 삼월 이십구일부터 고열이 생겼고 삼십일일에 죽었다는 것이야. 실제로 천구백사십사 년 성탄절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새해에 이르기까지 일주일의 사망률이 급증했다고 하네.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전쟁이 끝이 났잖아. 그럼 이 전쟁이 끝나는 것을 알 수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지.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새해를, 새해가 되면 자기들이 풀려날 것이라고 기대를 했다가 어, 희망을 잃고 죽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이야. 어, 조금 음, 생각할 부분이 있지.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데 정말 중요한 것은 삶이 우리로부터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라고 하, 하는 것이라는 고 하는데, 인생이란 궁극적으로 이런 질문에 대한 올바른 해답을 찾고 개개인 앞에 놓여진 과제를 수행해 나가기 위한 책임을 떠맡는 것이라고 하네. 삶의 의미는 사람마다 다르고 때에 따라 다르다고 해. 그리고 삶이란 막연한 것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구체적이고 각각의 상황들은 각각 그 나름대로의 독자성을 갖는다고 하네. 수용소에서 어느 날, 어, 이 저자가 그 막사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어, 이야기할 시간이 있었는데, 있었는데 그날은 하루 종일 다 굶었기 때문에 이 저자도 정말 침체된 상황이 있었는데 어, 어떻게 이제 그 막사 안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라고 해서 그 앞부분에 많은데 마지막 부분만 내가 여기 뺐거든. 음, 나는 누군가가 친구나 아내, 산 사람 혹은 죽은 사람, 혹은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내려다보고 있다고 말했다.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그 사람은 우리가 자기를 실망시키지 않기를 바라고 있다고.
해방되었을 때도 어, 이인증 있는데 갇혀있다가 석방된 죄수에게 나타나는 모든 게 비현실적이고 꿈 같은 것을 말을 하는데 어, 해방되고 며칠 후에 저자는 꽃들이 만발한 시골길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고 하네. 저는 비좁은 감방에서 주님을 불렀나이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자유로운 공간에서 저에게 응답하셨습니다. 라고. 그리고 해방 후에 나타난 현상들이 많았는데 음, 자유를 특허를 받은 것처럼 잔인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서 가해자가 되는 사람도 있다고 해. 어린 농작물을 밟으면서 화를 내기도 하고 또 비통과 환멸에 쌓이기도 했는데 그가 살던 마을로 돌아왔을 때 상투적인 인사치레를 받았을 때 어, 너무 비통해했다는 것이야. 우리는 몰랐어요. 우리도 똑같이 고통받았어요. 라고 말을 했을 때. 그리고 어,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때, 이 세상에 나 혼자 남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 어, 너무 비참함을 느꼈다는 것이지. 살아 돌아온 사람이 시련을 통해서 얻은 가장 값진 체험은 모든 시련을 겪고 난 후에 이제 이 세상에서 신 이외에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경이로운 느낌을 가지게 된 것이라고 하네. 그래서 로고테라피라는 빈의 제삼 정신의학파라고 하는 로고테라피에 대해서 인간 존재의 의미는 물론 그 의미를 찾아나가는 인간의 의지에 초점을 두었다는 것이야. 인간은 그 자신의 이상과 가치를 위해서 살 수 있는 존재이고 심지어는 그것을 위해 죽을 수도 있는 존재라는 것. 환자가 삶의 의미와 직접 대면하게 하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라고 하네. 로고스는 의미를 뜻하는 그리, 그리스어라고 해. 음, 로고테라피는 안과 의사와 같다고 말을 하는데 화가는 자기 눈에 비친 세상의 모습을 우리에게 전하려고 애를 쓰는데 안과 의사는 우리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도록 해주려고 노력한다는 것이야. 그래서 진정한 삶의 의미는 이 세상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이지. 곧 인간 존재의 자기 초월이라고 하네. 로고테라피에서 사람이 삶의 의미에 이르는 세 가지 길이 있는데 첫 번째는 목표야. 무엇인가를 창조하거나 어떤 일을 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가질 수 있고, 두 번째는 사랑이라고 하네. 어떤 일을 경험하거나 어떤 사람을 만남으로써. 그 다음 세 번째는 이게 가장 높은 건데 피할 수 없는 시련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하기로 결정함으로써 삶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야. 자기 힘으로 바꿀 수 없는 운명에 처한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그 자신을 뛰어넘고 개인적 비극을 승리로 바꿀 수 있는 것. 곧 로고테라피라고 이야기하네. 인간은 시련이 주는 상황을 변화시킬 수는 없지만 그 상황에 대한 자신의 태도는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야. 그리고 피할 수 있는 시련이라면 피해야 한다고 하네. 원인 제거가 필요하다고. 불필요하게 고통을 감내하는 것은 자기 학대에 불과하다는 것. 당시 수용소에서 살아날 확률은 이십팔 명 중에서 한 명도 채 안 되었다고 해. 저자는 아우슈비츠에 도착했을 때까지 숨기고 있던 원고를 빼앗기고 물려받은 외투에서 히브리 기도책에서 찢어낸 종이 한 장을 발견했다고 하네. 기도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들으라 이스라엘 부분이었다고 해. 초의미라는 것이 있는데 궁극적인 의미는 인간이 지닌 지적 능력의 한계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하네. 여기서 예를 들었는데 소아마비 혈청 개발을 위해서 원숭이 한 마리를 가져다 놓고 시험용으로 썼다는 것이야. 그런데 이 시험용 원숭이는 자기가 겪는 시련의 의미를 알 수 있을까 하는 것이야. 인간 세상을 위해서 자신이 희생한다는 것과 같은. 절대 아니지. 그러면 인간은 어떨까 하는 것이야. 인간의 세계를 초월한 다른 차원의 세계는 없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묻고 있어. 어, 우리의 삶은 일회성이라는 것. 그래서 죽음하고 같다는 것이 잠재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과거에서는 모든 것이 이루어져 있고 그 어느 것도 사라질 수 없다는 것. 과거에 그랬다는 것만큼 확실한 존재 방법도 없을 것이라고 해. 그래서 보다 적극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야. 어떤 사람들이 성자처럼 행동할 때 어떤 사람들은 돼지처럼 행동하는 것을 보았다고 해. 사람의 내면에는 두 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 중에 어떤 것을 취하느냐 하는 문제는 전적으로 그 사람의 의지에 달려 있다는 것이지. 인간은 가스실을 만든 존재이기도 하지만 또한 의연하게 가스실로 들어가면서 입으로는 주기도문이나 쉐마 이스라엘을 외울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다는 것이야. 비극 속에서의 낙관을 이야기하는데 인간의 삶을 제한하는 고통과 죄와 죽음이라는 세 개의 비극적인 요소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현재는 물론 앞으로도 계속 낙관적일 것이라고 해. 어떤 상황에서도 심지어는 가장 비참한 상황에서도 삶에는 의미가 있다는 것. 그래서 모든 삶에 대해서 yes라는 것이야.
사람이 행복하려면 행복할 이유가 있으면 된다는 것이지. 멀리 찾으러 가지 말라는 것이야. 예를 들었는데 영화는 수천 개의 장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의 장면에 다 뜻이 있다는 것이야. 그리고 그 각각의 장면에 의미가 있긴 하지만 영화의 전체적인 의미는 마지막 장면이 나오기 전까지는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 하지만 영화를 구성하고 있는 각각의 부분, 개별적인 장면들을 보지 않고서는 영화 전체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야. 삶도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지. 최종적인 의미는 죽음의 순간에 드러나는 것은 아닐지 말하고 있어. 우리는 삶의 모든 것을 과거 속으로 보내고 그것은 그 속에서 안전하게 전달되고 보존된다는 것. 그 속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보존된 인생의 수확물이 충만하다는 것. 그가 해놓은 일, 사랑했던 사람, 용기와 품위를 가지고 견뎌낸 시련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지. 그래서 오늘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 것이야. 내일이면 과거 속으로 들어가서 돌이킬 수 없는 상태로 보존될 수확물이니까. 여기까지.